This r 이 d i c u l o u s l y high standards of b e a u 아 y 하이 뷰티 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니입니다 제 채널을 찾아주시는 분들 중에 전직 현직 호텔리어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또 미래의 전문 서비스인을 꿈꾸는 호텔리어 꿈나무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이 물어보는 그 질문들의 유형이 정해져 있는데 가장 빈도가 높은 게 영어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뭐 어느 정도의 영어를 구사를 해야 되는지, 일본어, 중국어는 잘 하는데 아직 영어가 부족하다. 영어가 없어도 입사를 할수 있냐? 제가 지금은 또 퇴사를 하고 전문적으로 영어를 가르치는 입장이 됐잖아요. 하고 싶은 얘기가 한보따리에 한보따리. 왜 이렇게 영어에 대해서 강조를 하냐면, 오페라 시스템이 다 여러분, 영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새로 입사한 친구들 보면은 놀래요. 호텔 예약 에이전트 중에 해외 에이전트들이 정말 많아요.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걸로는 아고다, 익스피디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쪽 해외지사에서 전화가 와요. 어, 뭐이 사람 예약 있니? 뭐 취소해 줄래? 뭐 이걸 좀 뒤로 미룰 수 있을까? 이런 업무들. 영어를 잘 함으로써 더 많은 기회가 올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일을 하면서 인터내셔널 체인 호텔 면접 제의가 왔어서 그렇게 면접도 봤었고 제가 일했던 곳이 디자인 호텔의 멤버였는데 그 디자인 호텔 본사에서 외국분 두 분이 오셔가지고 룸쇼를 영어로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제가 호텔을 대표해서 무언가를 할수 있는 그런 큰 기회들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일을 하면서 재밌어요. 왜 재밌냐면 외국 분들이 오게 되면 스몰톡이라는 걸 하게 되거든요. 첫 시작을 친근하게 외국 손님들이랑 하게 되면은 서비스적으로도 훨씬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는 굉장히 더 중요한 요인이죠. 오늘은 민병철 유폰과 함께 제가 호텔에서 근무를 하면서 겪었던 영어에 관한 생생한 경험담 공부를 할때 좀 염두를 해 두었으면 하는 그런 꿀팁들을 알려드리고 또 민병철 유폰을 제가 직접 해본 생생한 후기를 낱낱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면서 이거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첫 번째는 뭐냐면 프리토킹부터 시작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쭉 영어 공부를 해오지를 않았다면 곳간이 채워져 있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내가 꺼냈을 게 없으니까 오히려 어설프게 안 하느니만 못한 공부가 사실 될수 있거든요. 어떤 형태가 없는 공부를 하다 보면은 본인이 느는지도 모르겠고 공부 습관도 안 잡히고 하니 이게 꾸준히 될 리가 없고 도움이 되지도 않더라고요. 정말 이거는 안 했으면 좋겠는 거두 번째는 뭐냐면 한 가지만 파는 거예요. 어, 나는 회화 잘하고 싶으니까 회화책만 봐야지. 단어만 해야지. 라는 게 절대 절대 안 돼요. 다각적인. 접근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영어 공부 툴을 고르는 방법을 제가 좀 추천을 드릴게요. 다양한 주제를 다룰 수 있는 그런 툴을 골랐으면 좋겠어요. 내가 서비스에 욕심이 있다면 외국인 고객이랑 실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주제를 내가 미리미리 축적을 해 놓자는 거죠. 그리고 시간 조율이 어느 정도 가능하거나 아니면 수업을 못 들었을 때그 보강 제도가 확실히 있는 툴이 필요한데요. 스케줄이 바뀌어요 여러분. 무조건 바뀌어요. 학원을 만약에 등록을 해놨다면 정말 아까운 돈을 날리게 되는 거잖아요. 학습 의지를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툴이 있다면 베스트. 야간 근무하고 와서 집에 8시 반 오전에 들어왔는데 그때 공부를 할 마음이 안 들겠죠. 의지를 관리를 해주고 계속 리마인드를 시켜주는 그런 툴이. 필요해요. 민병철 유폰이 호텔에 근무하면서 고민했던 영어 공부에 관한 해결책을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다양한 주제별, 레벨별로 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듣고 있는 그 고급 과정, VOD를 보는 과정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VOD를 먼저 보고 학습 단어를 프리뷰, 질문에 대한 영작을 하게 되고, 라이딩까지. 직접 하면서 또 피드백을 받은 모습들을 좀 보여 드릴게요 Fundamentally Fundamentally Beholder Beholder Plague Plague And these words played and bothered me I didn't really understand them a n t h a thing that I could acquire or, or consume How do I define beauty? Mm -mm -mm. I don't agree with it Hello? Hi Hi Hello Kali, am I saying your name right? <laughs> yes, yeah, that is perfect. Nice to meet you, Joy. Nice to meet you too. Can you please tell me what is it all about? We shouldn't be so consumed to outer beauty, but we should be able to be the beauty that we want. Let's move on to the mm -hmm. key expression mm -hmm. own similar expression. Mine is I don't really agree. With it? Why do you think that some people feel unbeautiful? I'm not really sure what things are like in your country, but in my country, mm -hmm. like celebrities and the beauty market uh, set this ridiculously high standards of beauty mm -hmm. that we cannot never go after. So the media affects the yeah, thinking. Yeah, of people. yeah, it's a huge effect on people, including me actually. <laughs> <laughs> to be honest, yes. It, it h e l p s me to have a self-reflection. Self-reflection. Thank mm -hmm. you so much. Thank you, you so much. You Bye. too. Thank you for your time. Bye. 바로 피드백이었는데 수업한 그 it, 내용을 it, 음성 it, 파일로 확인할, it, 수, 확인할 수 있어서 어떤 And 말을 I, 했는지 I, 확인해볼 수 있고 그 시늘리 컨슨트 아워 뷰티라는 게 틀린 표현이었네요. By our beauty. It 아까 helps 얘기했던 self-reflection. Self 쥐열 발음까지 the next morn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오늘 저는 11시서 예정이에요 오, 제가 좋아하는 케이트 윈슬렛의 l i v in yourself 아는 걸 스스로 학습 먼저 해볼 거예요 That I might do okay, oh doubt, doubt, doubt. fear is not right. 짠! 이렇게 저는 스스로 수업을 다 마무리를 했고, 이따가 집에 와서 11시에 수업을 해야겠죠. 지금은 10시 53분이고, 키아라라는 선생님이랑 같이 한다고 되어 있네요. 제가 까먹었을까봐 알림을 계속 보내주더라고요 알았다고 들어간다고 K-DON'T s l e n A c r u s h e ADVICE s YOUNG o m a n Hello? Hi! Hi, h are y Good um, morning, is it? Oh, it's good evening, too Oh, okay, good evening What kind of fear you had that actually stopped you from achieving something? I tend to think of worst scenario even before I try to do something new. Just you know, idea of a failure. Right. <laughs> Sometimes I wish I didn't have any, you know, options, just one option. So I could, you know, just go for it. <laughs> oh, how I wish to be a child again. <laughs> oh no, that's what I was thinking actually. <laughs> She'll find the answer uh -huh. to her dilemma. Her dilemma, okay. <laughs> 수업을 하면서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실제로 이용했던 문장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고쳐준다던가 주의해야 할 단어 발음 혹은 문법에 대해서 너무나 세심하게 피드백을 해주니 내 걸로 만들어서 빨리 다음 수업 시간에는 좀 제대로 쓰고 싶다 이런 욕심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영작을 하게 되면 24시간 이내에 바로 첨삭이 돼요 주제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하고 정리를 해서 글을 써보는 과정이 우선 굉장히 좋고 아, 내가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를 빨리 알수 있게 해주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아 정말 일대일 관리가 되는구나 관심 받는 느낌 언제 수업이 있습니다? 곧시작되어 피드백이 왔어요? 동료하는 알림이 와요? 그게 무려 쉬운 세 가지나 된대요. 수업 10분 전까지 시소를 하면 그게 100% 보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유동성 있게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특히 서비스인들, 스케줄 근무를 하는 분들한테 딱이겠더라고요. 제가 호텔리어로서 근무를 하면서 느꼈던 영어 공부에 대한 팁. 그리고 문병철 6번 영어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영어 공부를 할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정말 미래의 호텔 리어 서비스 전문인으로서 성장을 하고 싶다면 외국 국적의 고객이랑 다양한 이야기를 할수 있는 게 중요한 능력치가 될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데 어떨까요? 어떤 툴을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민병철 유폰 무료 수업 신청하실 수 있거든요. 무료 수업을 해 보고 마음에 드시면은 더보기란에 할인 코드 넣어 둘 테니까 그것까지 잘 챙겨 가서 열공하세요. 열공. 오늘도 영상 봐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